아, 그래요. 서운하세요. 잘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알아요?
그만 욕해.
어쩌라고 씨발. 뭐, 내가 욕하자면 동그랗게 신경 끄세요. 여러분 제 인스타 계정입니다. 인스타 계정, 인스타 계정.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 솔로가 신복했었어. 이렇게 남자친구 삐진 건 아닌 거, 남자친구가 삐진 건 아닌 것 같아. 자기가 많이 사랑을 해도 하는데. 전 보내는 거고.
나의 큰 귀로.
나 세 달 만에 왔어.
안녕하세요.
자꾸가 좋아하는
손바닥만 좁은 곳에서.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베트남 청녀 처음으로
유면 사이퍼 했는데
학교에서 시험
일단 간단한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공이 있습니다. 공을 잡고 후 불어주면 공이 이렇게 사라지는 거죠.
반대 선수 나타나겠지?
정답입니다.
오케이. 별로 안 신기한.
음, 신기해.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이번엔 조금 더 신기한 카드 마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섞어줄게요. 오.
오.
아니, 억지로 안 해도 돼요. 억지로. 엄마가 지나갈 때 아무데나 스톱해주면 돼요.
스톱.
여기?
음.
오케이. 여기 있는 카드를 그대로 보여줄게요. 이 카드예요.
네.
그런 카드를 중간에다가 잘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네. 그럼 저 위로 올라오겠죠?
정답입니다.
<laughs> 오케이, 이것도 워낙 많이 봤으니까 다른 마술 한번 해볼게요. 다른 마술.
아,
조금 더 어려운 큐브 마술.
네.
잘 보세요. 잘 섞여 있는 거 보이죠? 하나, 둘, 셋 하면
맞춰지겠죠?
어, 타이밍, 타이밍도 완벽하게 아시네요.
내가 섞어봐도 돼?
다음 마술 해볼게요. 어, 아, 이 마술. 이 마술은 최근에 제가 최현호 발사님한테 배워온 마술이어서 아마 신기할 거예요.
음.
카드가 있어.
네.
이 카드를 이렇게 뚫어주면 이야, 이렇게 뚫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
뚫린 거 보이죠?
네.
뚫리고 빠지는 거죠. 카드 확인해봐도 돼요.
네.
근데 이게 왜 신기하냐면 안에는 카드가 아니라 사실 손 줘봐. 쇳덩이가 들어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보는 동안 놓은 거지.
<laughs> 어, 이거 좀 신기했어요?
응.
오, 오케이. 이거
더 패스.
언니와 동생이 계단 앞에 도달했을 때 반쪽만 있는 괴물과 마주쳤다. 언니는 오빠가 말한 것을 떠올렸다. 그 괴물은 시력은 없지만 청각은 예민하다고. 그래서 언니는 급히 동생의 입을 막고 그 자리에 그대로 움직이지 않기로 했다. 반쪽 괴물은 아무 소리도 못 듣고 돌아서서 떠났다. 괴물이 멀리 가자 언니는 동생의 손을 잡고 천천히 계단을 올라갔다. 그때 무겁고 큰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를 따라온 반쪽 괴물은 촉수를 뻗으며 근육 괴물을 공격했다. 그들이 싸우는 걸 보고 언니와 동생은 그때를 놓칠세라 도망쳤다. 이 두 괴물은 분명 실력이 차이가 나 보였다. 근육 괴물은 주먹을 휘두르며 반쪽 괴물을 전혀 반격할 수 없게 만들었다. 그리고는 또 한 번 강력한 주먹을 날려 반쪽 괴물을 창밖으로 내던졌다. 그 사이 언니와 동생은 드디어 이 층에 도달했다. 언니는 문을 두드리며 도와달라고 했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그때 다시 무겁고 큰 발소리가 들렸다. 근육 괴물이 다시 나타난 것이다. 언니는 절망감을 느끼며 동생의 눈을 가렸다. 위급한 순간 이상한 여자가 아기 유모차를 밀며 근육 괴물 앞에 섰다. 그녀는 근육 괴물에게 두 아이를 해치지 말라고 부탁했지만 괴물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녀를 발로 차서 날려버렸다. 이상한 여자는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려 했지만 그때 또 한 번 강한 주먹에 쓰러지고 말았다. 위기의 순간 오빠와 그의 팀원들이 시간 맞춰 도착했다.
모바일 배그인데 반동이 없습니다. 바로 리빙 아포칼립스 모드. 군용 붕대를 기본으로 주고 농축된 에너지 드링크를 마셔주게 된다면 자기장 밖에서도 무적이 되는데 이 모드의 특징은 반동이 없습니다. 데미지도 뜨게 되니 게임하기가 편합니다.
Two, three, four. みんな最高ありがとう。かかかかわいい。
아, 이거 드세요.
그치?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달라오.
사람이
음,
어머, 화가 났어. 그린.
지치고 힘들어도 영상을.
안녕하세요.
음, 음. 제가 사진, 흰둥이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흰둥이야, 흰둥이. 흰둥이, 흰둥이지. 이렇게 강아지도 있어. 뭐 어디 가신다는 거야? 뭐 뭐라고 하셨어? 라이브 안 끄고 가셔 맨날?
여러분, 아이들이 나 혼랩 어라이즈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나 혼자만 level up 어라이즈 저랑 같이 즐겨봐요.
응원들 노래 불러주세요. 여러분들이 같이 어? 왜? 그런 지랄이야 저 새끼 그냥. 그런 지랄이야. 뭐? 나? 어쩌라고요? 노래 노래 부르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반가워요. 많이 와주세요. 여러분들 많이 와주세요.
I won my last match.
이게 보면 속삭이는 비밀들
시계를 보며 속삭이는 비밀들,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
이야기.
지금 내 모습을 해쳐도 좋아. 너를 재촉하면 할수록 좋아. 내 이름 불러줘. 손등처럼 비추는 내 맘 들기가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꼭 잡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 지금 안 돼. 시계를 더 보채고 찾지 마. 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 내가 먼저 엿보고 온 시간들, 너와 내가 함께였었지. 나랑 놀아주는 그대가 좋아. 네가 바라보면 그대도 좋아. 내 이름이 뭐야. 손등처럼 비추는 내 맘 들기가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꾹 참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은 지금 안녕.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 눈 깜빡하면 어른이 될 거예요. 날 알아보겠죠. 그댄 기억하겠죠. 그래 기묘했던 아이. 틈새로 비어지는 네 모습 참 좋다. 손끝으로 돌리며 시계바늘을 달려봐. 조금만 더 빨리 날아봐. 두 눈을 꼭 감고 마법을 건봐. 너랑 나랑 조금 만나지 날 마실지 모르겠지만 네가 있을 미래에서 혹시 내가 헤맨다면 너를 알아볼 수 있게 내 이름을 불러줘. 시계를 보며 속삭이는 비밀들
자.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
누가 안 먹어!
지금 내 모습을 해줘도 좋아.
어쩌라고.
너를 재촉하면 할수록 좋아. 내 이름 불러줘. 손끝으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가슴을 꽉
나 술 안 먹어. 마시지 마라. 짜잔. 여러분, 저랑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해주세요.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사천육십.
말씀 주세요.
충전기 빼고. 근데 충전을 하면서 라방 키는 것도 렉 걸리는 원인 중에 하나래.
여러분, 말씀 주세요.
언니 보고 나가라 그래. 언니 얌전하시면 나가.
나쁜 새치 새끼. 나 지금 기분 안 좋은데 지금 건드고 싶어?
이거 빠이 빠이빠이. 꼬무르님 초대.
새친이 시청자분인데 와. 나 진짜 새친이 어디서 새치방 담보가 안 들어.
내가 봤을 때 자리 남으면 가능한. 한 번씩이야. 어, 누구지? 어, 누구냐?
여러분, 제 전화가 좀 미안. 지금 전화 뜬 걸로, 전화번호 뜬 거, 이 전화번호 뜬 걸로요. 전화하시면 안 돼요. 전화 뜬 걸로 절대 전화하시면 안 돼요.
우이요.
이거 전화번호 뜬 걸로 전화하지 마세요.
시간만 끈다. 저요? 저, 저 아닌데요. 저, 저 광탈했는데요. 다행이네. 끝나서 다행이네.
그러니까 이러고 다가 까버리시면 안 돼.
형준이 어서 오고. 그럼 이제 씻고 자자. 씻고 티비 자자. 징징이 어서 와. 세라는 근데 방송 언제 킴?
너? 네 얘기한 거야?
야, 세라냐?
어.
킬러 목소리 근데 진짜 나쁘지 않아. 야, 목소리가 맛있어.
참.
방송은 자주 켜야 돼, 자주. 그래야 자주 보는 애들도 있어가지고. 얼굴 중에
여러분, 빠이빠이.
방송.